김시동은 신라 경순왕의 넷째 아들 김석 할아버지의 자손으로 의성 오토산의 용비 할아버지의 후손이다. 친할아버지 할머니가 영상에 보이며 유복자이기에 아버지 대신 백부님이 아버지 역할을 하셨다. 아버지와 어머님, 큰어머님 사진이 보이네요. 아버지는 일제강점기 시대 때 초등학교 전 학년을 우등상을 탔으며 개근까지 하였고 반장, 부반장 다 거치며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어려운 시절 한 가정을 일으켜 세운 부인과 자녀들이 그리고 잘생긴 사위까지 등장하는군요. 고향 마을 앞 연꽃이 보이는군요. 어릴 때 같이 놀던 마을 친구들도 그림자처럼 보입니다. 그동안 정문과 출판사를 설립하여 수십만 권의 의학서적 책 창고가 보입니다. 고향 떠난 45년 동안 어머님은 간데없고 같이 살던 옛집에 썩은 리어카와 거미줄만 쳐있네요. 그러나 세월이 흘러 성공하여 45년 만에 옛집을 다시 지었고 회사 사옥도 사진으로 보이듯이 마포의 요지인 6차선 대로변에 100여 평이나 되는 사옥을 사서 크나큰 대성공으로 일진월부하는 모습입니다. 사회활동도 수많은 단체의 회장도 역임하면서 표창장과 공로상패, 감사패 등등 사무실 방을 꽉 메운 모습이 보입니다. 각 출판사 단체장급 사장님들이 보이는군요. 국회 회의실에서 출판법 공청회를 하는 모습이고요. 유명한 원로가수 남일해님과 같이 공연하는 모습과 아이넷 방송에 나간 모습도 보이는군요. 김용만님 외 명국환님, 박건님, 남일해님, 송춘희님 등 여러 민요단과 연예단들이 고향 봉화에 가서 공연하고 황전마을 도암정 아래서 기념 촬영도 하였습니다. 김시동은 봉화 내성초등학교 교정에 교가비도 자비로 세웠으며 초등학교 동기들과 외국 여행도 다녀온 모습입니다. 고향 모교 봉화 중고등학교 총동창회 회장을 역임하면서 동문들께 인사하는 모습과 역대 회장들 사진이 보입니다. 중고등학교 때부터 밴드부에서 트럼본을 연주하면서 학생 단원들과 사진 찍은 모습. 동기들과 추억이 깃든 고향집 앞에서 기념 촬영을 하였고 고향 마을 앞 정자에서도 사진 찍은 모습이 정겹게 보입니다. 나아가 경북전문대학 동창회 회장직을 다시 맡으며 총장님으로부터 동창회 깃발을 인수받는 모습이군요. 모교 졸업시대 축사를 하면서 동창회장상을 주는 모습이군요. 봉화 박노욱 군수님과 경북전문대학 최재혁 총장님과 봉화 나무체험장을 둘러보는 모습입니다. 효성이 지극하니 어머님 비가 보이며 나이 들어도 배워야 한다는 신념으로 한양대학교 최고 경영자 과정도 수료하고 나왔습니다. 유명한 탤런트 이정길 씨와 같이 다니셨군요. 한양대 동기들을 모두 모시고 고향 봉화마을도 다녀오셨습니다. 재경 봉화군 향우회 회장직을 맡으면서 온갖 봉사를 다하셨네요. 좋은 일을 많이 한 관계로 각종 수많은 상을 받아 신문과 방송, 기타 매스컴에 나갔던 보도 내용들을 스크랩하여 나오는군요. 그리고 불이웃 연탄 봉사도 하고요. 향후에 경로분들을 모시고 복날 삼계탕 대접도 하고요. 드디어 봉화군수님으로부터 공로패를 받아 고향 후배들에게 장학금 전달도 하는 은어축제위원장에게 금일봉도 찬주하고요. 이제 재경 대구 경북 시도민회에서도 활동하는 모습입니다. 각 시군 회장들이 한국당 국회의원 당선자를 축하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김관영 도지사님과 류목기 시도민회 회장님이 같이 계시네요. 영주 향우회에 참석하여 김종대 회장님과 최교일 영주 국회의원님과 같은 좌석에 앉아있는 모습입니다.
현 경상북도 도지사 이철우님과 최경환 경제부총님, 그리고 김석희 국회의원님 함께 보입니다. 현 대구 경북 시도민회 강보용 회장님과 고령 국회의원 이완영님이 보이며 멋진 연주를 하는군요. 그리고 가수 남상규님과 가수 손인호, 가수 송춘희님이 보입니다. 김시동님이 제24회 마포 구민상을 타셨기에 마포구청 벽에도 이름 석자가 걸려있는 모습입니다. 마포구 불우한 어른들께 식사 대접하는 모습이군요. 사랑의 쌀 전달하는 모습도 보이고요. 이것저것 저것이든 이것이든 봉사를 많이 하셨습니다. 마포 주로 마포문화원, 마포문인협회, 마포FM 방송국, 마포 로타리 등 여러 분야 이사를 겸직하면서 마포구 지역사회 발전에도 크게 이바지하셨습니다. 그리고 마포구 전체 동을 돌아다니면서 노래자랑할 때 노래 심사위원으로 출연하셨고요. 어릴 때 사촌 남매들과 다정한 모습이 보입니다. 어머니 칠순 때 큰어머니 고모들이 보이는데 금세 어머님 산소에 외가 친척들이 성묘하러 가셨군요. 저기 그 옛날 외할머니와 작은 외할머니 모두 보이는군요. 대국의 중국 대사님도 보이고요. 유명한 국회의원들 다 보이시는군요. 정세균 국회의장님도 보이시고요. 국무총리 표창장 사이로 문화관광부 장관 노정완 씨도 계시는군요. 결혼한 딸 사위 세 가족이 보입니다. 출판사를 경영하는 막내 아들과 일본 도쿄 세계 도서 전시회 참관하러 가셨군요. 의성김씨 종친회에서 고향 종택을 단체 관람하셨고 색소폰 연주로 바다 건너 유럽 프랑스와 그리고 중국 대동시를 공연차 다녀오셨군요. 대단한 모습입니다.
다시 어릴 때 다정한 고향 친구들 모습이 보입니다. 아름다운 가족들, 특히 맏아들 군의관 입대를 할 때 대위 계급장을 달아주는 모습도 있고, 지금은 춘천에다 김현민 정형외과 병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단란한 가정이군요. 한양대 시절 세계 크루즈 여행 가는 배도 보이고요. 고향 동기들과 태국 여행 간 사진도 보입니다. 누구도 갈 수 없는 평양 대동강 모습이 뒷모습으로 쓸쓸하게 보이는군요. 아마 아버님을 그리워하는 것 같습니다. 평양 순안공항도 보이고요. 깊은 가을이 오는군요. 세월 따라 아름다운 단풍이. 한국경제TV에서 기업가 정신에 대한 강의를 하셨군요. 부인과 미국 그랜드 캐년도 다녀오셨습니다. 유명 가수 빨간 구두 아가씨의 주인공 남일의 가수님이 보이고요. 다정한 모습 이정길님, 문화관광부 장관 유인촌님, 천년바위 박정식님, 이용식, 김세라님, 가수 오키 방주연 차도규님, 그리고 가수 강승모, 탤런트 이형두님, 전 경기도 도지사 김문수님, 전 국무총리 정운찬님이 보입니다. 그리고 국회의원 노웅래님, 가수 최백호 방주연님과 방송하는 모습이 보이고요. 가수 김흥국, 서수남, 신혜성, 은방울 자매님이 보이고요. 가수 한혜진, 김상진, 박진도님도 보입니다. 탤런트 김경애님, 송재우, 김창숙님이 보이는군요. 국회의원 이완영, 한국당 비상대책위원장 김병준님, 그리고 박정희 전 대통령 둘째 딸 박근영님도 보이는군요. 정대철 의원님, 정홍원 전 국무총리님, 육군대장 김병준 종친님, 뜨거운 안녕에 자니리 김도 보이는군요. 태진아님도 보이고 오기택 영등포의 밤 노래비 제막식 날이군요. 안동역에서 진성님, 도시와 아이들의 박일서님, 가수 장은수, 뽀빠이 이상용님, 가수 김용님, 이자연 대한가수협회 회장님, 가수 김국환님, 송혜님이 보이는군요. 송혜님 사무실이네요. 송춘희님도 계시고요. 가수 남진님도 보이시고요. 가수 베이로 남미랑님, 김경남 작사가 김병걸님, 수덕사의 여승 가수 송춘희님 80회 생신날 기념 촬영하셨군요. 김상희 현당님도 보이시고요. 가수 서유성님도 보입니다. 따님 결혼식 때 가수 송춘희, 김부자 이종배님이 오셨습니다. 방송에 출연하고 지아네리님, 명국환님, 송춘희님, 박근님 등과 기념 촬영하셨군요. 다정하게 보이는 가수 김용만님, 박근님이시고요. 가수 소명님, 가수 방주연님도 보이고 연예계 대부 석현 이사장님이 보이는군요. 탤런트 코미디언 한무님, 가수 배우로님, 가수 방주연님과 함께 성남 공연장이군요. 가수 오은주님, 현당님.